너는 해가 될까 해가 될까.
저 한 칠 년 정도? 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난, 난, 난 오늘 뭐해?
저를 항상 보러 달려와주고 제가 영상을 올리면 좋아요도 눌러주는, 저만 바라봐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퇴근하고 왜? 난, 난, 난 말해 뭐해? 늘 그렇게 그렇게 어, 어, 아무 계획 없이 떠나볼래?
조금 설렐 것 같아요.
다 내려놓고
제가 잘 못해준 것 같아요.
괜찮을 거야. We'll be back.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요즘 환승연애 프로그램이 엄청 핫하잖아요. 환승연애 스타일의 편집 이런 것도 유행하고 해서 그런 느낌으로 한번 메이크업이랑 영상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뭔가 분위기를 이렇게 해놨더니 말도 좀 차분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아련해지는 것 같고 눈물이 날 것 같고 그런 느낌? 그래서 환승연애 출연자분들 보면은 약간 샵에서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직접 한 것 같기도 한 뭔가 수수하면서도 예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그런데 출연하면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메이크업을 좀 해보고 환승연애 프로그램이기도 해보고 연애관이나 이상형 같은 것들도 같이 얘기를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메이크업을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이거 내가 추천했던 선크림이잖아. 기억나니? 기억 안 난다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연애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는 게 좀 쉬고 싶을 때 그런 거 넷플릭스나 이런 걸 많이 보는데 빡센 작품들을 보면은 오히려 더 피곤해가지고 제대로 못 쉬는 느낌이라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는, 살짝 이렇게 뇌 빼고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좋아하거든요. 환승연애도 제가 시즌 원을 진짜 재밌게 봤었고 투도 사실 지금 다 보진 못했고 중간중간에 계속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긴 했어요. 클립들 뜨는 거는 거의 다 봐서 내용은 거의 다 알고 있어요. 딱 환승연애 원이 뭔가 서로서로의 그 감정선도 되게 잘 드러나면서 아련한 그런 느낌도 있고 뭔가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선크림 이렇게 가볍게 한 겹 발라주고요. 촉촉하게 피부 표현이 예쁜 친구를 가지고 왔어요. 카메라에서는 살짝은 광이 이렇게 탁 돌아야지 이쁘게 나오거든요. 스패츌라로 발라줄게요. 저 요즘 스패츌라로 피부 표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은근히 스패츌라가 되게 빠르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고 그냥 얇게 바를 수 있어서 이걸로 삭삭삭삭삭 대충 빨리빨리 해가지고 바르기 좋아가지고 저 요즘 스패츌라 엄청 많이 써요. 이거 맨날 닦고 하는 게 조금 귀찮아.
그래서 제가 시즌 원을 완전 정독한 시청자로서 투를 보면서 처음에 약간 편집이나 이런 거를 X가 이 두 명일 것 같다는 느낌을 들게끔 계속 편집을 막 하시거든요. 일부러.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저 둘은 무조건 X 아니다 이랬었어요. 저는. 이제 원을 보고 나니까 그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게 된 거죠. 근데 그래도 시즌 투에서는 좀 뭔가 X 유추하는 게 어렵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더 말하면 스포일 것 같아서. 아닌가? 다들 아시려나? <laughs> 약간 시즌 투는 원이랑 좀 다르게 초반에 그냥 아예 X가 누구랑 누구인지 까놓고 뭔가 시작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래도 재밌던 것 같아요. 원래는 X를 유추하고 이러는 게 재미인데 뭔가 이렇게 다 알고 좀 시작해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리 궁금이들은 환승연애 보고 있나요? 아, 여러분 그나저나 저 핑크머리 했는데 괜찮죠, 여러분? 원래는 가발을 쓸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이질감이 들 것 같아서 그냥 요 머리로 찍기로 했어요. 컨실러로 잡티들 좀 가려주고요. 이번에 환승연애 시즌 투에 그 혜은이라는 분이 엄청 핫하시잖아요. 예쁘고 성격도 좋으시고 그래가지고. 근데 저도 뭔가 혜은님을 보는데 약간 마음이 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행복했으면 좋겠고 막 뭔가 사람을 엄청 좋아해서 상처도 잘 받을 것 같고 전국에 지금 혜은님 랜선 엄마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다들 막 행복해야 돼 제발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계시던데 다들 너무 귀여워. 환승연애 보면서 세상에는 진짜 다양한 유형의 커플이 있고 진짜 다양한 연애 스타일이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엄청 깨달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진짜 딱 뭔가 세팅이나 느낌이 그 느낌 나지 않나요? 환승연애 인터뷰 장면 같은 느낌? 눈썹을 그리고 컬러를 좀 입혀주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게. 내가 방송에 출연한다 생각하고. 모든 연애 프로그램을 보면서 신기한 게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 라는 거를 진짜 많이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사람을 진짜 오래 보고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호감은 가질 수 있는데 좋아하는 감정까지는 못 갈 것 같은 느낌? 과연 진짜 저런 데 나가면은 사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뭔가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주면은 좀 감정이 격해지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제가 중간중간 까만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살짝씩 쓸어주고, 오늘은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바로 이어서 그냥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도 해줄게요. 여기 있는 핑크 컬러들 조금 활용해서 눈썹 컬러를 살짝만 바꿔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있는 컬러로 먼저 넓게 깔아줄게요. 이 팔레트가 되게 구성이 괜찮아가지고 뭔가 딱 봤을 때 그냥 무난해 보이는데 은근히 이런 게 또 손이 잘 가요. 일단은 넓게 깔아줄게요. 우리 공공이들은 그런 거 있어요? 뭔가 연애관 같은 거?
저는 완전 기혼주의자라고 해야 되나? 저는 결혼을 꼭 하고 싶은 사람이어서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랑만 연애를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연애를 하면서도 아, 이 사람이랑은 결혼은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더 이상 만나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만나면은 좀 오래 사귀는 것 같고, 제가 지금 남자친구도 한 오 년 차 정도 만났고 전 남자친구도 한 사 년 정도 만났거든요. 요 레드 컬러 이용해서 조금 울먹울먹한 느낌을 내줄게요. 눈 밑에도 살짝 넣어주고. 저는 연애라는 거를 생각했을 때 뭔가 일단 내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는데 상대방도 좋아야 되고 서로서로 좀 계속 좋은 영향을 주고 도움이 되는 그런 관계여야 하잖아요. 서로 해가 되는 관계면은 저는 그건 진짜 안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좋다는 감정 하나로 연애를 시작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붉은기를 넣어주고요. 조금 붉은기가 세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음영 넣고 하면은 또 괜찮아질 거예요. 이 컬러로 음영 조금 잡아줄게요. 저는 약간 그래가지고 되게 썸을 쉽게 타고 연애는 엄청 어렵게 시작하는 타입? 사실 이성한테 호감을 가지는 거는 되게 쉽거든요. 뭔가? 처음에는 다 그런 매력들을 엄청 어필을 하게 되니까 호감은 되게 쉽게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 호감에 좀 속지 않으려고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친구들 있는 단톡에서 이상형 얘기가 나왔었는데 자기가 원하는 이상형을 이렇게 막 노트 같은 데다가 쫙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거의 한 막 진짜 한 삼십 개? 저는 그거 보고 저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이상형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 물론 이상형이라고 뭔가 얘기해서 그냥 계속 쓰면은 뭐 한도 끝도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연애를 할 때 내 남자친구는 이절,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열 개 이상 쓰기 힘든 느낌? 뭔가 말도 안 되는 거를 이상형이라고 생각 자체를 좀 안 해봐가지고 일단은 뷰러로 먼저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제 이상형이 이제 궁금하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키는 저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면 좋겠고요. 이목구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저랑 좀 반대되는 스타일을 좋아해요. 제가 이렇게 완전 이렇게 빡빡 좀 뚜렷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말랑말랑한 스타일을 좋아해요. 약간 흐릿흐릿한, 동글동글하고 좀 귀여운 스타일? 약간 대형견 같이 댕댕이 같은 그런 느낌? 남자친구 만나면서도 좀 많이 느꼈어요. 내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했구나 하고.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처음 써봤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컬링력이 진짜 좋아요. 이거를 딱 해놓고 하루 종일 지나도 딱 이렇게 속눈썹이 서 있더라고요. 요즘 또 잘 쓰고 있는 마스카라예요. 그리고 성격적으로는 일단은 저는 좀 청렴한 사람, 죄 안 짓고 살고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냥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착한, 선한 사람? 그리고 일단 제가 써놨던 게 사고가 유연한 사람이라고 해놨는데 그냥 딱 하나의 그런 가치관이나 생각에 갇혀있는 게 좀 싫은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저는 또 이렇게 크리에이터니까 변화하는 그런 트렌드에 또 따라가야 되잖아요. 어쨌든 저는 그냥 딱 생각했을 때 저랑 좀 가치관이 잘 맞고 저랑 대화가 좀 잘 통하고 저의 그런 사고를 많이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보다 되게 철학적이고 사회적이고 <laughs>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생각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좀 그거를 얘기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그거를 잘 들어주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막 이렇게 철학적인 거 이렇게 막 와랄랄랄랄라 얘기했는데 무슨 소리야 너 이러면서 있으면 좀 슬플 것 같아요. 꼬리는 그냥 제 눈꼬리 따라서 자연스럽게 좀 빼줄게요. 저는 뭔가 이상형을 생각했을 때 진짜 내가 바라는 이상적인 그런 걸 얘기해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연애할 때 무조건 보는 그런 걸 얘기해야 되는지 조금 애매해가지고 진짜 이상적인 걸 얘기하자면은 나랑 말이 정말 잘 통하는 서강준? 우리 궁금이들은 이상형이 있나요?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궁금이도 있겠지? 안 돼! 이 새끼! 이 새끼! 나쁜 남자는 그냥 나쁜 일뿐이라고 들었지? 이렇게 라인 그려주고 그리고 여기 진한 섀도우로 조금 음영을 풀어줄게요. 우리 궁금이들은 꼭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연애 하기를 제가 기도할게요. 제가 또 남자친구랑 엄청 오래 만나고 평탄하게 연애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연애를 왜 하려고 하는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스스로. 그냥 남들 다 하니까 그냥 외로워서 이렇게 해서 연애를 하는 거는 좀 불건강한 연애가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왜 연애를 하려고 하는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좀 있어요. 좀 어렵죠? 보통은 잘 생각하진 않으니까. 언더도 음영을 조금 더 잡아주고요. 약간 눈 트여 보이게. 그리고 조금 컨실러로 약간 지저분한 거 살짝 정리 좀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약간 보니까 메이크업을 거의 펄감이 있지 않게 하더라고요. 뭔가 펄을 하면 너무 튀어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애교살 부분에만 살짝 펄감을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한번 애교살에다가 살짝 올려볼게요. 애교살 중앙 쪽 위주로 이렇게 터치해서 좀 통통하게 해줄게요. 그리고 눈 앞쪽에도 살짝만. 블러셔는 여기 있는 이 블러셔들을 활용을 해볼게요. 이걸로 이렇게 그 환승연애 인터뷰 같은 거 보면은 약간 요 정도 옆각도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가 약간 요렇게 광대 쪽에 좀 들어가는 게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뷰티 유튜버 아니랄까봐 그런 거 막 보고 있었잖아요. 광대 쪽부터 해서 터치를 해줄게요. 광대를 감싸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방송에는 또 입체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쉐딩을 조금 열심히 해볼 거예요. 이런 연한 컬러들로 먼저 코나 이런 디테일한 부분 해줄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저런 방송 출연 제의가 오면은 나가실 의향 있으신가요? 저는 없거든요, <laughs> 일단. 저는 항상 상상만 하고 저는 그런 거 못 나갈 것 같아요. 제가 일단 낯도 많이 가리는데 거기다 방송이니까 엄청 힘들 것 같아요. 뭔가 저는 적응하는 게. 아, 나는 좀 모르겠다, 안 나간다 고민하는 우리 궁금이들은 만약에 나가면은 출연료 십억 주는데 무조건 악마의 편지. 그럼 나갈래요? 아, 저희 피디님이 바로 당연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래도 안 나갈 것 같아요. 조금 고민해볼게요. <laughs> 좀 진한 컬러로 쉐딩 좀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 제가 이제 방송에 나간다 생각하고 아주 열심히 쉐딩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큰 브러쉬로 턱 부분도 깎아줄게요. 옆 라인이 잘 나와야 되니까 여기를 잘 깎아줘야 돼요. 나는 방송 나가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진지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진지하게 고민을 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것이 N이다. 과몰입? 저는 요즘에 요렇게 작은 총알 브러쉬? 요런 걸로 좀 포인트 되는 부분만 살짝씩 터치해주는 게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뭐 살짝 이렇게? 요렇게만 올려주는 게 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넓게 바르는 것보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좀 많이 발라요. 조금 넓은 부위만 큰 브러쉬로 바르고 립은 이 친구들을 가지고 왔어요. 무지개 맨션 립들. 얘네가 이제 그 각질 부각도 적고 립이 이렇게 블러 처리한 것처럼 예쁘게 표현이 돼가지고 요거를 발라볼게요. 요거를 약간 포인트로 더 발라줄게요. 잘 블렌딩을 해줍니다. 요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끝! 이렇게 머리 좀 다시 만지고 왔습니다. 머리는 조금 샵에서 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약간 웨이브를 좀 넣어줬어요. 어때요, 여러분? 바로 저 환승연애 바로 나가겠습니다. 바로 시즌 쓰리. 뭔가 딱 그 느낌 나지 않나요? 해가 뜰까, 해가 뜰까. 그래서 이렇게 약간 메이크업도 해봤고 저의 좀 연애 관련한 잡다한 얘기도 하면서 해봤는데요. 데일리로도 좀 활용하기 괜찮아서 한번 보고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영상 본 우리 궁금이들은 이제 제가 물어봤던 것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같이 더 많이 소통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얘기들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너는 해가 될까 해가 될까.
저 한 칠 년 정도? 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난, 난, 난 오늘 뭐해?
저를 항상 보러 달려와주고 제가 영상을 올리면 좋아요도 눌러주는, 저만 바라봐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퇴근할 왜? 난, 난, 난 말해 뭐해? 늘 그렇게 그렇게 어, 어, 아무 계획 없이 떠나볼래?
조금 설렐 것 같아요.
다 내려놓고
제가 잘 못해준 것 같아요.
괜찮을 거야. We'll be back.